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레고는 뭐 하면 될까요?
아, 오늘 이거는 아니고.
예, 어떤 브랜드예요, 오늘?
아, 오늘 브랜드 아니고.
어떤 브랜드로 오늘 또 사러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예?
얼마 전에 그 윤여정 씨가 네, 되게 유명한 네, 시연이라고.
예? 저도 봤어요. 예, 저도 봤어요. 예.
보셨어요. 네. 그게 되게 큰 이슈가 될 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농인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약자분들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광희 씨가 직접 수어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근데 어떻게 배워보는 거예요?
아, 제가 오늘 같이 배워주실 선생님을 제가 모셨거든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 광희님 재하 때부터 팬이었어요.
진짜로요?
네.
진짜로?
네, 진짜로, 진짜로.
제국의 아이들?
네.
한 소절 혹시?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이런 거?
어머, 예. 아, 진짜 맞으시네. 예? 아니, 근데 방금 하신 게 혹시 수어예요?
네, 수어로 불러봤어요.
아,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네, 하염없이 눈물이 나.
아, 진짜로?
네.
아, 이렇게 또 수어로 표현해 주시니까 좀 색다르긴 한데. 아니, 제가 이제 오기 전까지 유 선생님 영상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예, 예.
저를요? 뭐 보셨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예요.
아, 진짜 보셨네요.
예. 제국의 아이들 팬이었다고 하니까 혹시 누구의 팬이었는지 또 궁금해요.
광희님. 네, 저 진짜 광희님 팬이에요.
진짜로요? 왜 자꾸 임시완을 강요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우리 제작진?
<laughs> 근데 진짜로.
예?
<laughs> 진짜로.
진짜 유 선생님은 저를 좋아하셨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좋아요.
평소에 광희님이 수어에 관심이 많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제 팬분들 중에서도 농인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께도 같이 좀 소통하고 싶다는 생각을 좀 해본 적이 있어서 하게 됐어요.
그럼 광희님,
먹었냐고요? 먹었어요. 정시간에?
먹었냐는 질문이었어요.
예, 그래요?
네, 식사하셨나요?
아, 식사했죠. 오면서 급하게 먹었어요. 또 먹고 싶냐고요?
뭐 드셨나요?
아, 무엇 드셨냐?
무엇을 드셨나요? 네, 뭐? 뭐 드셨어요?
뭐? 김밥 먹고, 김밥.
맞아요! 김밥이라는 수어예요.
아, 그래요?
김밥. 네, 김밥.
김밥.
검정색 말린 거.
아, 김밥, 예.
김밥. 네.
김밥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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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어휴.
끝이라는 수어예요. 끝. 뭐 했다.
끝. 했다.
네네.
했다. 김밥 먹었어요.
오, 진짜 잘하셨어요.
잘했다는 거예요?
<laughs> 반짝반짝 박수 소리예요, 이게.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한번! 이렇게 하셔야죠. 누가 박수를 치십니까? 이렇게 하셔야죠. 예.
근데 제 수어를 좀 쉽게 알아채셨는데 어떻게 아셨어요?
손 모양이 굉장히 좀 알아보기 쉽게 또 돼 있고, 그 다음에 표정으로 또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조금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맞아요. 보통 수어를 하면 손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수어는 손보다 표정이 더 중요해요.
예. 네?
이걸 비수지 기호라고 하는데요. 비수지가 뭐냐면 손이 아닌 거, 비수지. 예를 들면 눈썹의 움직임, 또 눈이 커졌다 작아지는 거, 볼에 바람 들어가는 거, 뭐 입의 움직임, 어깨 움직임 이런 것들이 모두 비수지 기호입니다.
예? 아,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뉴스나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볼 때, 그리고 이게 수어를 해주시는 분이 나와서 해주실 때 표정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표정만 보고도 어떤 말인지 좀 이해가 될 때가 있었어요.
우리 얘기할 때 안녕하세요 하고 목소리에 톤이 있고 목소리가 있잖아요.
네.
그걸 수어로는 표정으로 나타냅니다.
기분이 대단하게 좋지 않을 때 인사할 때는 표정이 되게 밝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은 걸 티내고 싶어. 그럴 때는 그냥 안녕하세요.
예. 그냥 안녕하세요.
네, 사이 안 좋은 사람을 만났다.
예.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저를 보면서 그러시니까 제가 약간은, 너무 리얼하게 표정이 나오셔가지고, 예?
<laughs> 아, 너무 인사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비수지교를 그렇게 쓰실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굉장히 반갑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선생님하고 이제 점점 수어에 대해서 배우다 보니까 농인분들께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들이 조금씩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대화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이 농인인지 청인인지 겉으로는 구분할 수가 없어요. 농인뿐만 아니라 장애인, 사회적 약자가 우리 주변에 없는 것 같아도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예. 요즘 이제 사회를 보다 보면 다양한 정책들이나 그다음에 복지들이 생겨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번 연도에 다양한 정책들이 있는데요. 저소득층을 위한 생계급여 수준을 높이고 또 주거용 재산 등 재산 기준을 완화하고 이뿐만 아니라 민생 안정을 위해 세제 지원을 강화하고 있어요.
음? 아, 저도 한 두 개 정도 아는 것 같은데요. 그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가 생겼고요. 그리고 건강돌봄 지원도 생겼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 맞아요.
정부 수어 채널에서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만간부예요.
광희 씨, 그럼 오늘 어떤 수어를 배우고 싶어서 오셨어요?
네. 제가 이제 많이 쓸 수 있는 수어를 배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광희예요.
네.
안녕하세요는 배웠는데 광희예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음.
잘 지내세요? 마지막으로 사랑해요.
아, 그 농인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을 배우고 싶으신 거네요. 우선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했었죠.
예.
어떻게 했었죠? 안녕하세요. 네, 어른을 만났을 때는 고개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하셔야 되고, 내가 좀 친한 팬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그럴 때는 안녕, 좀 편하게 안녕, 네, 안녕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아, 그냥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그 다음 저는 광희예요 라고 하는데 보통 농인들은 이름이 두 가지예요.
예? 예. 예.
한글 이름이 있고 수어 이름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광희님의 수어 이름을 만들어 왔어요. 수어 이름은 광희. 네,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떤 거 같으세요?
솔직히 말하면 집으로에 나왔던 유승호님이 이만큼 자르랬잖아. 이만큼이 아니라 이만큼 자르랬잖아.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고요.
예.
광희님의 진한 눈썹을 표현했어요. 네, 눈썹.
아, 제 약간 트레이드 마크 같은.
맞아요. 눈썹이 진한 남자. 그래서 광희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농인들은 시각 정보로 살아가기 때문에 수어 이름을 만들 때도 그 사람의 얼굴에 있는 특징을 따서 만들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이 여기 왕점이 있다.
어.
그럼 왕점 있는 남자, 왕점 있는 여자 이렇게 만들어요.
예.
우리 청인사회에서는 별명 부르는 게 놀리는 거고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농사에서는 그게 애칭이 되고 이름이 되기도 합니다.
예. 네? 선생님 이름 어떻게 돼요?
저는 이렇게 해요.
그게 뭐예요?
슬기 S 여자 선생 이렇게.
뭐야, 선생님은 되게 고상하게 이렇게 뭔가 슬기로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데.
<laughs> 아,
아, 솔직히 광희 이거 땡긴데. 광희예요.
어?
코. <laughs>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코가 높은 남자. 광희님도 광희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광희. 괜찮죠? 안녕하세요, 광희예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리고 너무 하고 싶었던 말은 항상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보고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싶었어요. 네, 이거는 원하다, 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원하다.
그럼 이건 뭐예요?
예. 만나다. 만나고 싶었어요.
그렇죠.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머나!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박수 쳐줘요. 예.
여러분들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네, 잘 지내시죠? 라고 하고 싶으셨다고 잘 지내시죠?
예. 잘.
예요. 잘 살았나요? 잘 지냈나요? 라는 거예요.
예.
우리 수어할 때 뭐가 중요하죠? 그럼 잘 지냈나요?가 아니라 잘 지냈나요?
표정.
하고 물어보니까 표정 담아서 잘 지냈나요?
눈썹. 예.
하시면 됩니다.
잘 지냈나요?
네, 좋아요. 그 다음 사랑해요.
예. 그다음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예요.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사랑. 이게 나의 사랑하는 사람 머리를 예쁘게 쓰다듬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사랑해요. <laughs> 우리 배웠던 단어 한번 쭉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광희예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잘 지내셨죠? 사랑해요.
오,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수어 천재.
야! 아, 진짜로요?
진짜 소질 있으세요. 네, 비소지도 너무 좋으셨고 수어도 너무 정확하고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로요? 예. 예. 아, 그럼요. 제가 사실은 이렇게 뭐 노래는 못해도 <laughs> 배우는 건 잘해요. 예. 자, 근데 선생님, 사실 선생님 유튜브를 제가 얼마 전부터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본인을 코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코다가 뭔지 궁금해서 또 여쭤보게 돼요.
코다는 Children of Deaf Adults의 줄임말이에요.
네.
제가 코다고요. 제가 코다라는 건 저희 부모님이 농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다라고 말씀을 하셨구나.
네. 그럼 광희님 혹시 농인과 청각장애인의 차이를 혹시 아시나요?
뭐 언어와 관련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청각장애인 중에는 필담을 하는 사람도 있고 구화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저도 영상에서 봤어요. 설명해 주셨을 때.
네.
예. 예?
농인은 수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또 이렇게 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과 부모님께서 소통하실 때 수어로 소통하시나요?
네, 저는 수어로 사용하죠.
그럼 통화보다는 문자나 메신저로 텍스트로 이렇게 글을 보내는 게 편하지 않으세요?
네, 제가 카톡이나 메시지를 하기도 하지만 카톡은 우리가 국어를 주고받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한국 수어랑 국어는 문법 체계가 달라서 수어를 사용하는 농인 입장에서는 수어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했던 컨텐츠들이나 재밌는 영상들을 보시는데 불편함이 있으셨겠어요. 자막은 있지만 수어 통역은 없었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제대로 어떤 의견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달이 안 됐겠네요.
그런 게 좀 아쉽기는 하죠. 한국 수어랑 자막이 동시에 제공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수어로 보는 대한민국 정부라는 채널이 있는데 요즘 사회 이슈라던가 정책이 수어로 굉장히 잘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어에 관심 있는 청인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지만 요즘 사회 이슈가 뭐가 있나 궁금하신 농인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이 수어로 보는 대한민국 정부를 진짜 수어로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좋아요.
예.
제가 아까 수어랑 국어는 문법 체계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 수어로 보기라고 표현하시는 게 더 정확해요.
예?
한국이라는 수어는 한국이라고 해요. 한국.
한국.
옛날에 갓을 쓴 나라라고 해서 한 갓 모양으로.
예. 한국.
그렇죠.
예.
한국. 그다음 정부라는 수어 조금 어려워요.
한국.
정부입니다. 검지 이마에 올리고요. 정부예요.
정부.
한국 정부.
한국. 정부.
수어로, 수어로.
이 수어.
네, 수어로 보기입니다.
예. 수어로 보기.
보기.
아까 이거 보고 싶다 이건데.
맞아요. 우리 아까 보다 이렇게 했었죠?
예.
근데 우리 유튜브 채널 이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보죠.
네.
그래서 보기 하시면 네, 그래서 눈에 붙여서 보기.
아, 이렇게 보기. 예, 여기 채널 많이 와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저는 광희님 만나서 너무 설레었어요.
그래요?
네.
아, 너무 설레다.
네, 설레었어요.
예. 아, 진짜 저도 오늘 너무 뭔가 뜻깊은 시간이었고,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수어도 배워보고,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앞으로도 광희님 수어와 농인에 대한 관심 꾸준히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유 선생님과 함께 이 수어를 배워봤는데요. 이 앞으로도 농인들을 위한 컨텐츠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또 2탄도 나오면 좋을 것 같죠? 2탄에서 만나요. 어떻게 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예, 다음에 또 만나요. 오케이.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